트럼프의 영향은 우리나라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이니 해서 그렇다인 거는 이제 확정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얼마나 안 좋은지, 지속적으로 안 좋은지, 계속 영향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저는 팔만 팔천 원에서 네 달 만에 오만 사천 원까지 왔다는 얘기는 이건 진짜 개별 잡주도 아니고 삼성전자인데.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가 안정을 못 찾는 이유는
대표님.
날씨 왔어요?
네, 대표님.
<clears throat> 음.
정말 오랜만이에요.
뭐 정말 그 정도나 되나? 우리 마지막 그게 언제였지?
저번 주였는데 오래된 느낌입니다.
저번 주. 저번 주 목요일 정도 했었나?
네.
어, 오늘이 화요일이니까. 어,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일단 오늘 하락폭도 꽤 크고요. 그리고 또 종가 기준으로 팔월 오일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왔기 때문에 거의 뭐 초상집 분위기죠. 주식 투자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는 좀 많이 아쉬운 그런 날이고요. 뭐 주식 투자하다가 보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전저점 붕괴 위기 이럴 때가 제일 좀 조심스러울 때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봉차트 상으로는 어, 굉장히 좀 약간 불안해지는 어, 그런 상황이라서 어, 뭐 아쉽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더 빠지면 어떡하지라는 걱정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에 몇 분이 그런 질문 하셨더라고요. 지난주 제가 금요일 날을 마감 방송을 못했지만 어, 아마 목요일까지 하면서도 어, 대전 카이스트에서의 합창 대회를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음, 그리고 이제 지났으니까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또는 지나기 전에는 이렇게 막 수상 기원합니다 이런 응원글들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결과는 말씀드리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일단 수상에 실패했습니다. 어, 본선 진출을 하고 굉장히 많은 준비, 후회 없는 최선을 다한 건 맞고요. 왜냐면 화요일 하루 연습하다가 화목 이틀을 연습을 했고, 그리고 더 집중도 있게 했고, 또 각자 개인 연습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우리 지휘자님의 그 지휘 아래 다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는 것까지, 그 수준까지 갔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진짜 수상 가능하겠다 어, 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제가 사실 이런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주식 투자하면서 야, 한 일 년 정도 해서 수익 좀 낸 사람 뭐 주식 잘한다고 하면은 속으로 좀 비웃는다. 어, 이 경험이라는 걸 무시 못하기 때문에 주식은 최하 삼 년에서 오 년 또는 뭐 진짜 한 바퀴 두 바퀴 돌으려면 한 십 년은 해야지 주식을 좀 맛을 본 사람들이지, 뭐 일 년, 이 년 해갖고 뭐 일억으로 오억 벌었네, 십억 벌었네 해봐야 어, 아직 주식시장이 뭔지 잘 모르는 어, 사람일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강연에도 많이 드리잖아요. 그건 제가 이십오 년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저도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때 정말 돈을 잘 벌었거든요. 저 그때 백억 벌었으니까. 그런데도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운이 좋았던 시기고, 어, 주식을 지금만큼 몰랐던 시기인 건 확실하거든요.
음, 그런 관점에서는 저희 합창단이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지만 어, 그 기간은 일 년 정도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막상 가보니까 정말 그 사회자님이 이렇게 열여섯 개 팀을 소개를 하고 노래를 하거든요. 그리고 소개 책자가 있어요. 근데 그 보면은 뭐 삼십 년 창단 <laughs> 경험, 뭐, 뭐 사십 년도 있어. 사십 년, 삼십 년, 뭐 이십 년, 이게 기본이야. 평균 십 년, 이십 년이 기본이고, 삼십 년, 사십 년, 그리고 수상 경력도 되게 화려하더라고요. 뭐 어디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하고, 어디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하고, 이런 수상 경력도 되게 화려하신 분들. 그리고 열여섯 개 팀 중에 절반 이상이 구립 합창단이었어요. 그러니까 구에서 지원을 해주는, 그래서 이렇게 취미도 취미지만 정말 연습을 열심히 지원도 해주고, 막 경력이 막 몇십 년 되신 분들이랑 경쟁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어, 역부족인 거 받아들이면 되죠. 어, 그리고 우리 합창단원들의 마음엔 아마 우리는 우리로서의 최선은 다 잘했다라는 걸 서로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뭐 수상을 못했지만, 어, 크게 아쉬움이 남진 않고요. 작게는 남았습니다. <laughs> 작게 남았어, 사랑이. 그래서 어쨌든 열심히 하고 다 끝나면 뭔가 이 여운이 남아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두 번이 그렇게 됐잖아요. 건대를 위해서 몇 달 동안 준비했는데 건대가 딱 끝나고 또 이 주 있다가 또 그 열심히 준비했던 합창대회가 끝나서 음, 요즘 약간 어 이제 또 새롭게 더 일도 열심히 하고 뭐 이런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유튜브도 좀 더 자주 얼굴을 비칠 거고요. 당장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에도 광주 강연회와 대전 강연회에서 다른 때 하지 않았던 파워포인트 자료로 강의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다음 주는 몽당연필님이 대구에서 강연회 있으니까 지방 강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바로 시작할게요. 거래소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팔월 오일까지 가겠어, 저길 깨겠어, 뭐 이런 분위기였다면 아, 오늘의 음선은 정말 기분 나쁜 음선이죠. 왜냐면은 일단 이천오백을 깼고요. 이천사백팔십, 그리고 구월의 저점을 깼고요. 어, 팔월 오일 종가 기준으로는 오늘의 종가는 팔월 오일 이후에 최저가예요. 팔월 오일 저, 저가 이후에 최저가. 어, 그래서 거의 팔월 오일부터 구월 오일, 시월 오일, 십일월 오일 세 달 동안 그래도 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반복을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세 달 전 팔월 오일의 급락 지점까지 와 있다라는 게, 그럼 저길 깨면 또 더 위태해지는 건데 이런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아, 오늘은 사실은 이 추세 매매자의 입장, 어, 차티스트의 입장에서는 아주 기분 안 좋은 차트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차트적으로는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고, 코스닥은 뭐 더 말할 나위도 없다. 코스피가 저 정도니까, 그죠? 어, 코스피도 팔월 오일 저점을 위협하는 수준에 왔다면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코스닥은 그나마 구월 저점을 안 깼지만 구월 저점이 낮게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구월 저점을 살짝 안 깬 이유는 구월 저점이 거래소 구월 저점보다 코스닥 고점이 더 낮기 때문이고, 이 정도 하락폭은 비슷하다. 오늘 거래소는 일 점 구 퍼센트 빠졌는데 코스닥은 이 점 오 빠졌잖아요. 그래서 코스닥이 좀 더 빠졌고, 어, 두 양시장 다 역배열의 전저점을 위협하는 안 좋은 수준으로 넘어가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트럼프 트레이드라는 용어가 나올 정도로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 그리고 실제 당선 이후의 움직임들이 그냥 연속성이 계속 있어요. 오늘까지도. 오늘까지도 오늘 좀 이따 보겠지만 탑 삼십에 들어가 있는 대다수의 종목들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중소형 건설주들인데, 그 중소형 건설주들이 올라간 이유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즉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휴전 관련이고, 그 휴전 관련은 트럼프가 대통령 후보로서 유세할 때 자주 했던 말이 내가 대통령이 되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하루면 끝난다. 어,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루면 끝난다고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을 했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우크라이나 재건이죠. 그래서 오늘까지도 트럼프의 영향에 머물러 있는 시장. 그럼 결론은 트럼프의 영향은 우리나라 시장에 안 좋은 영향이니 해서 그렇다인 거는 이제 확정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이 우리나라에 안 좋다라가 그렇다인 건데, 정말 얼마나 안 좋은지, 지속적으로 안 좋은지, 계속 영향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저는 야, 이 정도까지? 그럼 뭐, 그럼 트럼프 대통령 재임이 사 년인데, 그럼 미국은 사 년 내내 오르고 우리나라는 사 년 내내 떨어지고, 는 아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일시적인 부분들이 언제까지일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아까 희망고문 같은 말씀이긴 하지만 다 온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 얼마나 더 격차가 벌어져야 되지? 어, 왜 계속 미국은 오르고 우리나라는 계속 떨어져야 되지? 그럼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재임을 사 년 동안은 어, 기지개를 아예 필 수가 없고 박살이 나 있고 환율은 올라가고 어, 산업들은 망가지고 미국은 계속 부자가 되고 이제 우리는 그럼 다 미국으로 가서 살아야 되나? 어, 뭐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그렇진 않을 텐데 어, 라는 그런 아쉬움이 남는 요즘이에요. 그래서 저는 늘 생각하니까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못 따라가지? 물론 지금 트럼프 이후에 유럽이나 아시아가 미국보다 못 따라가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더 더 못 따라가고, 어, 빠질 때 더 빠지고, 어, 금투세의 영향을 일단 제외를 시켜야죠. 왜? 금투세는 이제 폐지가 됐으니까. 그럼 금투세 폐지 이후에도 이렇게 약한 모습들은 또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계속 있는 거고, 그 우리나라의 문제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됐는데 더 격차가 벌어지고 있다는 얘기는 트럼프 당선이 우리나라의 업종 구성에서 되게 안 좋다라는 거. 그럼 업종 구성은 어떻게 돼 있냐면 반도체하고 자동차하고 이차전지 그리고 제약바이오, 이 사 대 산업이 제일 크단 말이에요. 근데 반도체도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어, 바짝 이렇게 엎드리는 것처럼 어, 지금 전 세계 반도체 업종들도 미국을 또 눈치를 보기 시작했단 말이죠. 어, 그랬을 때 오늘 우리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 퍼센트 이상 하락이 뜻하는 것은, 야, 반도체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좋은 건 아니야.
어, 이차전지? 어, 뭐 일론 머스크 관련주로 많은 것들이 오르고 있었는데 자율주행이든 방산이든 뭐든, 그런데 정작 이차전지 배터리는 못 오르는, 그래서 그쪽은 아닌 것 같아 라는. 거기에 또 제약바이오는 오늘 전체적으로 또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소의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그리고 코스닥의 시총 상위에 있는 제약바이오들은 오늘 다 흔들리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렇게 산업 중에 하나가 선도 산업이 돼서 주도 테마가 돼서 주도 산업이 돼서 이렇게 지수를 방어하고 올려주고 이런 모습이 나와서 선순환 구조가 돼야 되는데, 오히려 선순환보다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주도 산업이 없고 지수는 빠지고, 빠지니까 중소형주 빠지고 한 번 더 출렁출렁출렁 계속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뭐 이런 분위기가 계속돼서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이 안 좋은 악순환의 움직임들이 다 끊겨야 되는데, 어, 좀 아직도 끊기기는커녕 지금 최악의 지점까지, 팔월 저점 최악의 지점까지 양시장에 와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코스피 이백 대형주 한번 볼게요. 일단 삼성전자는 어, 육만 원에 살짝 올라갔었지만 결국은 다시 육만 원보다는 오만 원짜리로 내려가면서 정말 급락을 했네요. 이게 팔만 팔천 원부터 시작했거든요. 고점 팔만 팔천 원. 팔만 팔천 원은 절반이 사만 사천 원이잖아요. 절반은 아직 아니지만 거의 뭐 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네 달밖에 안 됐는데 팔만 팔천 원에서 네 달 만에 오만 사천 원까지 왔다는 얘기는 이건 진짜 개별 잡주도 아니고 삼성전자인데. 그래서 우리나라 지수가 안정을 못 찾는 이유는 이런 뭐 자질구레한 중소형주들이나 중, 작은 테마들 때문이 아니고, 우크라이나 재원 관련주들이 오늘 상한가를 몇 개를 갔는데 그럼 지수가 크게 올라야지. 왜? 아, 분위기가 되게 좋았잖아요. 그렇지만 우크라이나 재원 관련주들은 대형 건설주조차도 아니고 뭐 그냥 뭐 오백억, 천억짜리들 중소형 건설주들이 올라간 거예요. 지수가 방어되고 받쳐주려면 결국은 지수 관련 대형주가 잘 움직여야 되고, 그 중에서는 당연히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장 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차트를 보면 팔만 팔천 원에서 오만 삼천 원까지, 만약에 이게 사만 사천 원까지 간다면 정말 삼성전자 역사에서 길이 남을 기-, 구간이죠. 왜? 아, 무슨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우리나라 시총 일 위 종목이 반토막이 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이 빠진다. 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만큼 빠지진 않았지만, 어, 삼성전자만큼 빠지진 않았지만, 어, 그래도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좀 버텼으면 했는데, 어, 같이 삼 퍼센트씩 빠졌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차전지 대형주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종목이에요, 차트가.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어, 어제 갭상승에 음선 나왔는데 오늘은, 어, 양선으로 일단 버텨줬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제약바이오 오늘 좀 조정받았다 그랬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은 조정을 받았고, 특히 셀트리온은, 어, 이게 그냥 추세 무너지는 차트가 돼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이러다 보면 살아남는 종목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 같은 추세 매매자들은 아유 뭐 사고 싶은 종목이 하나도 없네? 손 놓게 되죠. 사, 마음에 드는 종목이 없으니까. 그러면 수급이 계속 꼬이고 안 좋은 종목들은 계속 흘러내릴 수밖에 없고, 왜? 사겠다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차트가 그래서 중요한 건데요. 어, 진짜 힘이 없습니다. 지금 웬만한 종목들 보면 대부분 흘러내리고 있다. 어, 네이버는 생각보다 잘 버텼고 오늘도 삼 퍼센트 상승. 음, 신한지주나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금융주는 그래도 어, 다른 산업주들보다는 어, 잘 버티고 있는. 현대모비스, 고려아연, 엘지화학 다 뭐 그저 그렇습니다. 코스피 이백에서 전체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종목을 보면 어, 이수스페셜티 케미칼이 십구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 머티리얼 육 퍼센트 상승, 엘지 에너지솔루션, 포스코 퓨처엠. 음, 그래서 요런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그래도 오늘 지수가 한 이 퍼센트 빠지는 날인데 웬만하면 플러스에서 버티고 있었다는 거. 한화 시스템 지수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코스피 이백도 거의 다 마이너스가 됐네요. 원래 오전자까지는 한화 시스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대부분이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어, 지금 지수가 이 퍼센트 빠지면서 플러스 유지하는 종목이 많지가 않아서 오늘 코스피 이백에서 야, 이 업종이 진짜 셌다는 어, 뭐 찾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전체적으로는 금융주들, 방산주들 이 정도가 좀 그나마 버틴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차전지 뭐 이 정도. 거래 대금 보기 전에 등락 현황을 한번 볼게요. 거래소는 백이십 개 오르고 칠백구십 개가 떨어졌고요. 코스닥은 백팔십 개 오르고 천사백 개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그냥 한 일곱, 여덟 개 중에 하나 오르는, 내가 한 여덟 개 갖고 있으면 하나 오르는 그런 장이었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는 진짜 차트 완전 망가졌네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삼성전자와 함께 빠지고 있고요. 우리기술투자 오늘 음선에 대량거래 터졌는데요. 여기 비트코인 관련주거든요. 네, 비트코인 관련 상승이 나왔고, 한화오션, 어, 한화오션도 며칠 전부터 움직인 것도 트럼프 관련이에요. 그래서 트럼프가 야, 한국의 조선업이랑 좀 잘해봐야 되는데 뭐 그러면서 어, 조선주인 한화오션 거래 최근에 터지고 있고, 한화시스템은 방산주입니다. 방산주. 방산주의 순환매에서 야, 다른 애들보다 넌 진짜 안 올랐다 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한화시스템이 역사적 신고가. 더본코리아는 뭐죠? 성대모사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종원 님이 어, 대표가 있는 더본코리아 흑백요리사 재밌게 봤는데, 네이버도 오늘 괜찮았습니다. 거래도 터지고 삼 퍼센트 상승. 삼부토건, 삼부토건 윗꼬리 만들었고요. 이게 지금 이천구백억짜리인데 이천구백억이 거래되는 삼부토건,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이런 정도가, 이런 정도가 어, 펩트론이네요. 펩트론. 아, 펩트론 진짜 대단합니다. 어, 펩트론 대단하네요. 펩트론 여기 꺾였을 때가 한 오만 원대에서 매수 기회를 줬던 종목인데 다시 그 거기에서 또 두 배를 가주는 비만약 관련주. 여기까지 보고 상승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상승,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이에요. 상한가가 지금 열 개가 나왔거든요. 열 개면 굉장히 많이 나온 겁니다. 그럼 오늘 지수가 막 날아갔어야지. 근데 안 그랬잖아. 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지수 관련 대형주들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씩 나왔는데 여기 있는 애들이 시총이 이렇게 안 큰 애들이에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백날 간다고 해서 우리나라 시장이 좋아질 리는 없습니다. 범양건영 사백억짜리, 일성건설 구백억짜리, 한국첨단소재 천억짜리, 지엔씨 천억짜리, 남강토건 구백억, 이화공영 육백억, 한국페로펠 백억이에요. 그래서 이 상한가 열 개가 큰 의미는 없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상승률 종목 중에서 이스페셜티 케미칼은 일조 이천억짜리, 더본코리아 신규 상장 육천구백억짜리, 펩트론 이조 사천억짜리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상한가에만 뭐 범양건영, 일성건설, 남강토건, 이화공영 같은 소형 건설주가 있는 게 아니고요. 탑 삼십에도 여기 보면 남화토건, 특수건설, 신원종합개발 어, 등등이 쭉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시장은 질이 굉장히 안 좋은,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지수도 안 좋고 지수 관련 대형주도 안 좋고 굵직한 테마주들이 안 좋은데 아주 뭐 오백억, 천억짜리만 섞여 있는 우크라이나 재건 정도만 움직이니까 어, 탑 삼십 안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중소형 건설주들이 열 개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었다. 상한가도 열 개나 나왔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일단 희망 고문이라는 말 제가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어, 희망이 고문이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 우리 그 명언 아시죠? 꿈에는 세금이 없다. 제가 좋아하는 말, 말이에요. 그, 그런 관련, 예를 들어 어, 뭐 높은 꿈을 꿔라. 제가 많이 하는 말이에요. 높은 꿈을 꾸면 그 중간까지만 가도 꽤 많이 이룰 수 있다. 또는 큰 꿈을 가져라. 그 꿈이 산산조각이 나도 산산조각 난 조각이 클 수 있다. 어, 그래서 어쨌든 꿈은 크게 갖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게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런 거죠.
제 솔직한 심정이에요. 제 주변에도 많이 그런 말씀을 물어보십니다. 아, 이제 미국 주식 해야지 뭐. 맞습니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미국 주식 관심 있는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미국 주식만 하는 것과 어, 미국 주식도 하고 한국 주식도 하는 거, 그럼 한국 주식이 뭐가 재미있고 뭐, 뭐 미국 주식과 다른 장단 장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떨 땐 다이나믹하게 뭐 상한가 땅땅 쳐주면서 막 두 배짜리가 자주 나오기도 하고, 또는 막 테마주가 우르르 움직이면서 내가 수익을 좋게 내는 어떤 기법들이 잘 통하기도 하고, 또는 재무제표나 리포트를 더 좀 접근성 있게 보면서 좋은 우량주들을 잘 찾아서 일 년, 이 년, 삼 년에 두 배 가는 우량주들을 찾기도 쉽고, 이런 좀 장점이 있어야지 미국보단 좀 덜하지만, 미국의 상승률보단 좀 덜하지만 그래도 우리 증시가 재밌어. 여기까지는 돼야 되는데, 최근에 육 개월 정도의 모습의 움직임, 주가의 움직임들은 한국 증시의 장점은 단 하나도 보이지 않는. 왜냐면 일단 지수 자체가 너무나 다르게 움직이니까. 어, 미국 또는 글로벌 지수보다 훨씬 오를 땐 조금 오르고 떨어질 땐 많이 오르니까 시장 자체가 너무 재미, 어차피 우리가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 벌려고. 돈 잃으면 재미없는 건 당연한 거야. 돈 벌면 재밌고 손해 나면 재미없고 너무 당연한 거야, 그거는. 그러니까 너무 재미없어졌어, 지금 한국 주식 하는 게. 상대적으로도 어, 미국 주식 하는 게 낫지 않아? 야, 차라리 비트코인이나 사놓는 게 낫, 생각해보세요. 삼성전자 사놓고 일 년 있는 것보다 비트코인 사놓고 일 년 있는 게 더 수익률을 우리에게 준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우리 예전에 그런 말 많이, 아유 뭐 고민을 해. 그냥 삼성전자 갖고 죽을 때까지 갖고 있으면 돼. 그런 식이 아니라니까. 근데 오히려 비트코인 갖고 눈 딱 감고 있었으면 오히려 더 낫어. 이거 되게 우리한테 그런 충격인 거죠. 도대체 뭐 어떻게 주식을 해야 되지? 어. 그래서 제가 희망 고문을 좋아하지 않아요. 막연한 희망 고문. 그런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희망 고문을 준다면, 그 이십오 년 동안 저는 잘해왔는데 그 잘해왔던 기간 중에 이렇게 힘들었던 기간이 없었을까 하면 없지 않았거든요. 한 삼 개월, 뭐 오 개월, 아 진짜 한국 증시 때려칠까? 우리 박스피 때, 어, 박스피 팔 년이었어요. 칠 년. 그 박스피 칠 년 때 정말 다른 나라보다 딱 갇혀서 못 갔거든요. 그 박스피도 견뎌냈는데, 박스피를 견뎌내니까 이천오백 이상 가기도 하고, 또 코로나 위기도 견뎌내니까 삼천삼백 가기도 하고, 그래서 그 박스피를 견뎌냈는데 한번 좋은 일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아직은 좋은 일이 오지 않고, 어, 전저점을 위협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야 그냥 버티면 돼 라고 하는 분석가는 아니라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은 전저점을 위협하는 굉장히 안 좋은 위치에 와 있지만 막연하게는 아닌, 아 정말 뭐 그럼 미국은 트럼프 때문에 매일 오르고 우리나라 매일 떨어지고 우리나라 이제 개떡같아, 어, 돈 다 그냥 주식 다 팔고 미국 가야 돼. 그거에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면 또 기회는 오지 않을까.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좀 이렇게 남아서 준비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국 주식 계속 하실 거면 어, 영상 계속 보시고요. 아, 나 이제 지쳤다. 어, 지쳤으면 또 여러분들의 인생에 나 이렇게 재테크 이쪽 당연히 돼. 부동산은 왜 안 돼? 저도 부동산 공부하잖아요. 부동산은 왜 안 돼? 비트코인은 왜 안 돼? 된다고 다 돼요. 아, 저는 가상화폐 팔억 놓고 유튜브에서 매매하는 것까지 직접 보여준 사람인데 저는 가상화폐 찬성론자였잖아요. 그러니까 다 돼. 뭘 하든 다 되는데 그 중에 한국 주식이 저는 어, 수익률 내기 제일 좋다라는 어떤 장점이 있다라는 저만의 노하우도 있었고, 그런데 그 노, 노하우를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고, 뭐 시가총액 비교법, 짝짓기 매매법, 신고가 매매법. 근데 그런 것들이 장에 앵간해야지 좀 딱딱딱 기법들이 맞아 떨어지는데 지금 앵간한 장이 아니니까 종목들이 못 오르니까 요 열 개 중에 하나 오르는 장에서 뭔 수익이 나겠어요. 그래서 약간 아쉽고 속상하지만 그래도 뭐 희망의 꿈을 좀 갖고 있어보자 라고 결론을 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어, 오늘 오랜만에 나와서 사 절까지 부르고 싶었으나 오늘같이 많이 떨어진 날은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어, 그래서 한 줄, 한 줄만 할게요. 그것도 작은 목소리로. 자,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화이팅!
화이팅!